아니요.
한번 불러봐봐.
맞다.
아니요.
얘 약간 스타일이 이러고 불러야 돼.
어? 아, 이렇게. <laughs> 아, 크리스마스 때 뭐하냐, 얘들아, 너네?
자야죠.
학원 와야죠.
어?
어?
일요일인데?
학원 안 와요?
진짜?
어? 일요일.
아니, 아니, 아니.
크리스마스 때 혼자 올 거야?
일요일인데?
나 안 올 건데. <laughs> 크리스마스 일요일 아니에요?
학원 안 와요?
맞아요.
크리스마스에 데이트 해야지.
일요일인데? 일요일 올 거야?
나 없잖아.
야, 라산이 공부 열심히 하네 이제.
트리 켜줄게. 와서 혼자 노래 불러. 크리스마스. <laughs> 이렇게 하면서. 아, 라사이 너무 귀여워.
어, 그럼 난 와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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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누나 있냐?
저요?
어.
아니요.
혼자야? 아니면 동생 있어?
외동이야?
동생, 동생.
동생 몇 살인데?
아, 동생.
동생이요?
여동생?
남동생.
아, 하나도 맞는 게 1도 없네. <laughs> 동생 몇 살이야?
3학년이요.
3학년? 제일 말 안 들을 텐데. 잘 들어?
아니요?
잘 들을 리가.
잘 들을 리가, 그쵸?
야, 잘 들으면 그건 신이다.
자, 이제 좀 해볼 건데요. 어디서부터지? 내가 쭉쭉 내려와 버려가지고.
10이요.
유형 10부터예요?
네.
오케이, 가겠습니다.
네?
응?
우리 2월 10일.
여기 아니에요? 888?
아, 맞아요, 맞아요.
맞죠, 맞죠. 예. 가겠습니다. 조영아, 해도 돼?
네? 나 1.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조영아, 눈을 좀 떠볼래?
1.
괜찮아?
아니, 괜찮습니다.
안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우리 그래프 있잖아, 얘들아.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려면 x절편하고 y절편만 아시면 돼요. x절편과 y절편을 알면 그래프 그릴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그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y절편은 이미 알잖아. y절편 얼마야?
마이너스 3이요.
얘는 지금 0, 마이너스 3이에요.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고. 해도 돼요? <laughs> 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의 x절편 구하고 싶어요. x절편은 y에다 뭐 집어넣는 거지?
0!
<laughs> 네. 안 쳐다볼 때 좀 열심히 해봐. 그럼 얘 들어가면 3은 마이너스 4분의 3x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럼 양쪽에다가 우리 얼마 곱해요? 마이너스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4 하면 되는 거 맞지? 그럼 x값 뭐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4.
네, 마이너스 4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x절편은 마이너스 4, 0이다. 그래서 두 직선, 아니 직선인데 두 직선, 아니 뭐 자꾸 두 직선이래? <laughs> 직선 위에 두 점이라는 거예요. 그럼 x축에서 마이너스 4 찾고 y축에서 마이너스 3 찾고 여기 있지?
3.
맞아요?
네.
그리고 기울기 봐봐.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잖아. 오른쪽 아래로 향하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네.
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세요.
네.
됐어요?
네.
자, 요거는 내가 모르 대표 문제 풀어버렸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거 별표 치셔야 돼요. 유형 11번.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자, 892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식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한테 힌트를 주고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 뭐만 알려주는지 알아?
Y
Y절편, 그치? Y절편만 알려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D에 볼까요? A는 0보다 어떻대?
크다.
크다.
크다 했으니까 양수잖아. 양수니까 오른쪽
위.
네.
위로 가는 그래프가 돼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괜찮습니까?
네.
네.
그러면 지금 y절편이 10이라 했으니까 y축 요 10이라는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오른쪽 위로 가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그릴 수 있어? 없지 얘들아?
아니요.
제 말 이해되시나요? 지금?
네.
네.
Y절편이니까 y축 위에 10을 찾아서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어야 되는데 오른쪽 위로 가야 된다고. 왜? A가 양수니까.
네.
기울기가 양수니까.
네.
됐어요? 그럼 얘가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소린 거야. 뭔지 모르겠지만.
네.
돼요?
네.
네.
그때 요 그래프하고 X축하고 Y축으로 둘러싸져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10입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럼 너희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하니?
가로 곱하기 가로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하지?
아, 네.
<laughs> 여기는 몇인지 몰라요. 그쵸?
네.
여기 몇인지 모르는 거 x라고 할게. 여기는 10인 거지. 그러면 10 곱하기 x랜데 그 결과가 지금 10이어야 해요. 그럼 x는 얼마 나와야 돼? 2가 나온다 소리지. 그치 얘들아?
네.
그러면 잠깐 물어볼게. 여기가 2라고 한 건데 좌표로 따지면 여기 몇이 돼야 돼? 원점에서 두 칸 같다라는 거죠. 음수 쪽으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돼야 되죠. 그러면 자, 우리는 A 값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이 직선 위에 있는 두 점인데 얘를 뭐라고 해? X축 위에 있잖아.
절편.
X절편이라고 하지 않을까?
네.
그쵸? 얘가 Y절편이고 얘가 X절편 아니에요?
네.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지?
네.
그럼 X절편 여기서 구하면 끝나는 거지. Y가 0일 때 넘어갔어. 마이너스 10은 AX. 그럼 X는 A로 나눴으니까 마이너스 A분의 10인데 그 결과가 뭐와 같아야 돼? 마이너스 2와 같아야 돼. 이런 소리라는 거죠. 그럼 A 값은 뭐가 돼요? 5.
5.
자, 다시 설명 좀 할게. 다시 설명할 거라서 다시 보면 돼. 자, 다시 보자. 준비됐어?
네.
자, 일단 이 식을 볼 거예요. 이게 기울기지.
네.
그쵸? 기울기가 있는데 단 A는 0보다 크대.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구나. 해석할 수 있지? 그다음 두 번째, 얘를 우리가 Y절편이라고 하죠. Y절편은 어디 위에 있어야 돼? Y축 위에 있어야 되는 게 맞겠죠? 맞아요? 그럼 Y축 위에 10을 찾아준 거야. 그리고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의 그래프란 얘기인 거예요. 여기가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런데 얘네들 넓이가 지금 10이 됐다 했잖아.
네.
그럼 여기가 지금 가로 곱하기 세로, 밑변 곱하기 높이 하고 나누기 2 하면 얘 넓이가 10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쵸? 그럼 여기 원점이야. 여기 길이 몰라서 x라고 할 거라고. 여기는 얼마야? 10이야. 그럼 식 세워주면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10을 했는데 그 결과 10이에요. 라고 할 수 있잖아.
네.
됐어? 안 됐어?
네.
됐어? 그럼 이거 약분 시켜주면 5x는 10이니까 x의 값은 얼마 된다? 2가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럼 이 거리가 지금 2잖아. 근데 얘가 원점에서 음수 쪽으로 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 몇이라고?
마이너스 2.
근데 이 마이너스 2는 x축 위에 있고 이 직선 위에 있는 거니까 이 직선의 x절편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x절편? 그러면 y에다 0 집어넣었을 때 x값 찾으면 되는 거 맞지?
네.
괜찮니?
네.
그럼 여기 0은 ax 플러스 10인 거야. 그럼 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10은 ax고 너희들이 x값이 궁금한 거니까 a로 나누겠지? 맞아?
네.
그럼 약분 됐으니까 x는 마이너스 a분의 10인데 그 결과가 뭐와 같아야 된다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2와 같아야 된다고요. 됐어요? 안 됐어요? 그리고 아까 내가 말했지. 이거 1 숨어 있는 거야, 얘들아. 크로스 계산하면 빨리 풀 수 있잖아. 그렇지 않아?
맞아요.
A는 얼마?
5.
5. 됐으니까 정답 5번. 됐어, 얘들아 진짜로?
네.
그 다음에 이거 보도록 할게요. 자, 895번을 보시게 되면 그래프가 있어. 자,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잘 보세요. 왜냐 숫자가 있는 게 아니라 부호를 지금 보라고 하는 건데 얘들아, 너희들 이거 읽어봐.
A는 0보다 크다.
그게 뭔데? 양수.
양수.
오케이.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근데 얘들아, 내가 선생님이 이렇게 갖고 왔어. B라는 아이를. 이 양수야, 음수야? 몰라요. 몰라요, 얘들아. 어떻게 알아? 그냥 문자만 갖고 있는데 얘가 숨어있는 숫자가 마이너스 갖고 있는지 안 갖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 그렇지 않아요? 맞죠? 그 정도는 너희들 알고 있는 거 맞지? 그럼 봐봐.
네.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렸대. 근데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가고 있지.
네.
그럼 기울기가 0보다 어떻다는 얘기야? 크다. 양수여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여기서 기울기의 값은 얼만데?
마이너스.
얘가 기울기지. x의 계수가 기울기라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럼 기울기 마이너스 a분의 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네. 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 그럼 다음에 자, 요 점을 우린 뭐라고 하지?
Y
y 절편이라고 하지. 근데 y 절편도 보니까 0보다 위쪽에 있잖아.
네.
양수인 거지, 양수. 맞아요? 자, 그럼 여기서의 y 절편 누구예요?
A분의
그럼 a분의 b라는 요 y절편도 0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괜찮아? 자, 그런 다음에 얘들아, 너희들 잠깐만. 우리 2하고 7 중에서 누가 더 커?
7.
<laughs> 근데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누가 더 커?
2.
따라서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은 반대로 바뀌어야 돼요. 괜찮나요?
네.
그럼 선생님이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버렸어. 그럼 얘도 마이너스 1이 곱해지겠지? 그럼 부등호의 방향 어떻게 돼야 돼?
네. 바꿔요.
바뀌겠지. 그쵸? 얘는 0보다 작겠지?
네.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보면 얘는 지금 다시 보면 a분의 1이랑 b랑 곱해진 거지?
네.
그럼 a분의 1이 양수야 음수야? 여보세요?
음수.
a분의 1이 양수라 했어 음수라 했어?
음수.
음수야. 얘가 음수고 음수에다 뭐를 곱해 양수 되겠어?
음수.
얘도 음수가 돼야지만 마마 플러스로 해서 양수로 바뀌지 않을까?
네.
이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된 거 맞아요?
네.
네. 따라서 우리의 b의 값은 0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야.
네.
괜찮아?
네.
얘들아? 그럼 a는?
마이너스.
자, 반대로 생각하면 되잖아, 얘들아. 여기가 음수라며.
네.
얘도 음수가 돼야지만 양수 될 거 아니야.
네.
그렇지 않아? A 뭐 된다? 음수여야 된다.
음수.
이게 정답이 되겠지. 돼요?
네.
자, 괜찮은 거 맞나 모르겠네. 자, 해볼게요. 잠깐만. 이렇게 해보자, 일단. 자, 해볼게. 준비됐니?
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오른쪽 위로 가고 있거든? 그럼 기울기 양수지?
네.
기울기 얼마야?
B분의
얘가 지금 양수야. 됐지? 그 다음에 요 녀석을 우리 뭐라고 하지?
네.
Y 절편이니까 뭐라고 하지?
Y
마이너스 B분의 C라고 하지.
네.
맞아요? 근데 얘는 원점보다 아래쪽에 있으니까 음수라고 얘기하는 거 맞아?
네.
이거 봐야 되는데 되게 중요한데. 됐어 얘들아?
네.
그럼 마이너스로 나눴을 때 부등호의 방향 어떻게 돼야 돼요?
바뀌어요.
바뀌겠지요.
네.
괜찮아요? 그럼 자 보세요. 요거랑 요걸 볼 거야. B는 같은 B야.
네.
알겠지? 그러면 지금 봤을 때 둘의 부호가 같아.
네.
또는 둘의 부호가 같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지?
네.
A가 만약에 양수면 B도 양수여야지만 말이 될 거 아니야.
네.
그때 B가 양수일 때 C도 뭐가 돼야 돼? 양수여야 돼.
양수.
또는 A가 만약 음수일 수도 있잖아. A가 음수면 얘가 뭐가 돼야 돼? 둘 다 음수 음수에서 마마 플러스 바뀌어야 되는 게 맞겠지?
음수. 네.
그럼 B도 음수여야 되고 음수니까 얘도 뭐가 돼야 돼?
음수.
음수가 돼야지만 이거 말 성립이 된다는 소리야. 이런 식으로 문제 나와. 알겠습니까?
네.
네. 자, 그런 다음에 899번 넘어갑시다. 자, 1차 함수 그래프는 요 1차 함수 그래프 평행하다. 우리 지난 시간에 평행하다, 일치한다 이거 배웠어요. 그쵸?
네.
그리고 지금 문제를 보니까 X축에서 만난다 나와 안 나와? 오늘 배웠어요. X축 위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뭐가 같다는 얘기야?
X절편.
X절편이 같습니다. 라고 했잖아요. 그쵸?
네.
자, 우리 평행하다라는 건 뭐가 같다 했었지? 띠로리 기울기.
기울기.
Y절편 같으면 돼? 안 되지? 기울기만 같아야 돼. X축 위에서 만난다. X절편이 같다.
자, 해보겠습니다. 일단 쉼표 여기에서 끊어서 봅시다. 둘이 평행하대. 근데 선생님 이렇게 가로 있으면 뭐 하라 했지?
풀어줄라.
풀어줄라 했는데 이건 그냥 이미 x로 묶여져 있어. 뒤에 잘렸는데 뭐 있어요 혹시?
없어요.
아무것도 없지?
네.
자, 이거는 그냥 x 앞에 있는 계수인 거니까 굳이 풀 필요 없다는 얘기야. 이게 자체가 기울기야. X 앞에 있는 아이를 기울기라고 한다 했잖아요. 맞아요?
네.
이 녀석의 기울기 누군데?
네.
A잖아. 따라서 평행하려면, 이 둘이 평행하려면 기울기 값이 어때야 된다?
아,
같아야 된다. 이 얘기인 거예요. 괜찮아요? 그럼 얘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2a는 a는 2분의 1. 됐지?
네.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하고 자른 거였잖아. 이 그래프가 얘랑은 평행하고 얘랑은 뭐한다? X축 위에서 만난다. X의 절편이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
괜찮아요? 그러면 일단은 요 녀석 식 구했잖아. A 값이 2분의 1이라고. 식 완성시킬 수 있는 거 맞지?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9라는 애랑 얘랑 X축 위에서 만난다 소리야. 어이? 이해 안 됐나?
아니요, 됐어요.
이해 안 된 친구들 있는데? 표정들이? 자, 봐봐. 문제를 안 읽고 시작해서 그런가? 라선아, 요 그래프는 얘랑 평행하고 그리고 얘랑은 뭐한다?
네?
X축 위에서 만난다. 얘가 지금 주인공이지. 그치? 얘로 비교하는 거 아니야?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X축에서 만난다. 맞아, 아니야? 이거 이해됐어?
맞아요.
안 됐어?
됐어요.
됐어? 자, 그러면 일단은 얘네 둘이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기울기의 값이 같다라고 했잖아.
네.
맞지? 그래서 A 값이 2분의 1까지 구한 거 아니야?
네.
그럼 A는이잖아. A에다 뭐 집어넣을 수 있다는 얘기야? 2분의 1 집어넣을 수 있다는 얘기야.
네.
그럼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식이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9라는 것을 완성시켰잖아.
네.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 완성된 거랑 요거랑 비교했을 때 x축 위에서 만난데 x절편 같다고 하면 되는 거야.
네.
그럼 얘 x절편 구하고 싶어. y에 0 집어넣겠지.
네.
그럼 얘 넘어가면 9는 2분의 1x니까 x는 얼마? 18 나오겠지? 맞아요?
네.
그럼 18분의 0이잖아. 컴마 0. 18분의 0이 아니라 18, 컴마 0이잖아. 맞아?
네.
근데 얘의 x절편도 뭐가 나와야 돼? 18, 컴마 0 나와야 되지. 아니에요?
맞아요.
맞죠? 그럼 얘 x절편 구해야겠지?
네.
괜찮아? 나경아? 그러면 y에다 0 집어넣었어. x 그냥 집어넣으면 돼. x는 얼마? b잖아. b가 얼마야? 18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는 얘기야.
얘들아, 너네 이거의 x절편 구한 거 아니야 지금?
네.
맞지? 근데 이 x절편도 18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지?
네.
그럼 y도 0 집어넣잖아. 얘 넘어가면 x는 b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렇죠.
네.
아니야?
아니, 맞아요.
어, 맞지?
네.
괜찮지?
네.
괜찮아, 얘들아?
네.
어? 괜찮은 거 맞지?
네.
어, 그럼 A하고 B를 곱하라 했으니까 A는 2분의 1, B는 18이니까 9가 정답 되겠죠?
네.
됐나요?
네.
어. <laughs> 괜찮은 거 맞아, 얘들아?
네.
<laughs> 내가 어려운 걸 풀어서 그런가? 대표 문제 안 풀고? 자, 그 다음에 자, 1차 함수 그래프는 지난다. 뭐 할래?
A.
대입! 그렇지! 대입 먼저 할게요. 자, 얘부터 지난다 했으니까 대입 먼저 할까? 식에다가. 그럼 y에다가 마이너스 4 집어넣고 x에다 2 집어넣었어요. 4 마이너스 3a 플러스 1이니까 우리는 a 값 구할 수 있겠네. 그치, 얘들아? 어, 얼마 나오지?
3.
3. 오케이. a는 3. 잘했어. 그럼 a 3 구했으니까 식 완성시켜도 되잖아. 원래 식. 여기 봐야 돼. 이렇게 보세요. 어. 자, 그러면 y는 2x 3, 3은 9에다가 마이너스 8. 아니 얘들아, 근데 진짜로 함수가 어려운 거 맞거든? 어려운 파트가 맞아. 근데 함수는 있잖아. 어떤 느낌이냐면 어려워서 안 보기 시작하면 끝도 없고 이거는 진짜 수학의 꽃이라고 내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함수 정말 사랑해야 돼. 계속 봐야 돼. 안 되더라도 계속 봐야 돼. 계속. 계속 봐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아, 얘들아? 그럼 어느 순간부터는 함수가 제일 쉬워지거든요. 제발 좀 보세요. 알겠죠? 어렵다고 해도 계속 좀 봐. 제발. 알았지? 자, 그럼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그래프를 y축 방향 B만큼 갔대요. 자, 우리 y축 B만큼 가면 선생님 얘들 뭐 하라 했어? 그냥.
플러스 B.
그치? 그냥 그대로 갖다 붙이기만 하면 된다 했었어요. 근데 그 그래프가 얘랑 일치한다. 완전 식이 똑같이 생기면 일치할 거 아니야. 얘랑 얘랑 일치한다고.
네.
일치라는 게 완전 똑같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지금 x 앞에 있는 개의 수가 같아야 되니까 c의 값은 2가 되겠지? 맞아?
네.
상수항의 값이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럼 b의 값에다가는 1 들어가면 되겠지?
네. 1.
네.
어허. 그럼 다 구했잖아. A, B, C 더하면 6. 어렵지 않지 않아요?
네.
벽을 만들지 마세요. 진짜 절대로 함수에다가. 그 다음에 봅시다. 그래프 봐봐. 그래프를 보면 알려주고 있는 게 있어. 뭐 알려주고 있게?
Y절편.
y절편이랑 x절편이랑. 근데 결국에는 자, x절편, y절편도 점으로 볼 수 있잖아. 점이잖아. 아니야? 얘 마이너스 6,0 점이지?
네.
그쵸?
네.
그 다음에 요거는?
0, 마이너스
요것도 점이야. 0, 마이너스 3 점이야. 근데 선생님이 직선 위에 두 점을 알면 뭐 할 수 있다 했어?
기울기.
응, 기울기도 구할 수 있는 거야. 괜찮니 얘들아? 그럼 기울기 구해보자. 기울기는 x의 변화량, 즉 x는 x끼리 빼주고 y의 변화량. 이때 부호 조심해. 요렇게 해서 요거를 빼주는 거지. 이렇게 부호 조심해야 된다. 알겠지?
네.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지금 오른쪽 아래로 가고 있잖아. 음수니까. 괜찮아?
네.
그러면 일단 x절편 마이너스 6이다, y절편 마이너스 3이다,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까지 된 거 맞고. 괜찮지?
네.
그리고 지금 보면 이 그래프랑 평행하다고 말했는데 얘 그래프의 기울기 얼마야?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얘는 지금 기울기가 2분의 1이야.
네.
같아?
아니요.
다르지? 그치? 얘네들 평행하지 않아요? 서로 만나겠지 언젠가는. 그죠? 왜냐면 얘는 오른쪽 위로 가고 얘는 오른쪽 아래로 갈 거 아니야. 그치? 맞아?
네.
그리고 얘들아 우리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꼴로 나타낸다 했잖아. 그때 선생님이 잠깐 얘기한 적 있었거든 너희한테. 뭘 얘기했었냐면, 자, 내가 y는 2x만 먼저 그려볼게. 얘는 1,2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0,2가 이렇게 지나갈 거야. 얘가 1번 그래프야. y는 5x 한번 그려볼게. 얘는 1,5지. 맞아요?
네.
지금 색깔 분필을 내가 못 바꿔서 얘가 2번이거든? 자, 1번하고 2번 봐봐. 누가 더 y축과 가까워?
2번.
2번. 즉, 절대값이 클수록 y축과 가까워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 그래서 자, 얘들아, 너희들 공간 좀 있으면 써놔봐. A는 모양도 결정하지만 y축과의 위치도 결정시킬 수 있어요. 잘 안 보이지, 얘들아? 자, 여기다 써줄게 다시. A는 모양을 결정하고 y축과 가까운지 먼지도 볼 수 있다고. 그래서 봐봐. A가 양수면 오른쪽 위로, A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모양 결정해요. 그리고 절대값 A가 클수록 y축과 뭐한다? 가깝다. 이 내용을 알고 있으면 이거 풀 수 있잖아. 그렇지 않을까?
네.
지금 얘가 가지고 있는 절대값은 2분의 1이고 얘가 가지고 있는 절대값은 절대값 3분의 1이야.
네.
그러면 누가 더 커?
마이너스 2분의
얘들아 절대값이야, 절대값. 절대값. 알겠지? 절대값인 거야. 마이너스 2분의 1이 커요? 마이너스 3분의 1이 커요? 절대값이.
1.
쟤가 더 크잖아. 그럼 쟤가 더 가깝겠지, y축이랑.
네.
그래요, 안 그래요?
네.
이해되신 거 맞아요?
네.
오케이. 그럼 정답 몇 번이야?
4번.
4번.
여기까지가 숙제.
오.
여기까지가 숙제. 이 정도는 괜찮지 않나?
네.
야, 15분, 15분까지인데? 괜찮지?
네.
어, 잠깐만.